예, 반갑습니다. 잘 계셨죠? 근데 오늘 좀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봄 날씨 같기도 하지만 좀 바람이 불어서 좀 쌀쌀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보호해 주시고 또 저희들의 삶이 늘 풍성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 간구하면서 한 주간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지난번 우리가 배웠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신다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믿음이 항상 건강하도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창피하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주님이 치유해 주시고 우리가 회개하면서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오히려 그 아픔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또 회복시켜 주신다고 오늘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제 얘기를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저는 한국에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대학교 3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그리고 바로 일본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정말 많이 시험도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게 어떤 건지 잘 몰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도 잘 몰랐습니다. 일본 땅에 왔습니다. 일본에 와서 일본어를 배우고 제가 이제 하려고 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일본의 그 동경에 있는 치바 쪽으로 왔습니다. 신문 배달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는 겁니다. 일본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새벽 한 2시 정도에 일어납니다. 그렇지만 길을 잘 몰라요. 이 집에는 무슨 신문을 넣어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실수를 좀 많이 하죠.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근데 이것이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라 꽤 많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신문 배달소에 그 텐조라는 사람이 좀 지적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좀 정확하게 신경을 써서 넣어달라고. 근데 그게 되게 부담이 되는 겁니다. 춥긴 춥죠. 비도 오죠. 손은 꽝꽝 얼죠. 그러면 이제 마후라에다가 장갑을 끼고 젖은 손을 가지고 거기다가 손을 녹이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한국에서는 그렇게 믿음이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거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저에게 있어서는 익숙하지 않은 그 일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인격적으로 사람들을 통해서 위로해 주는 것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일본 선교에 대한 그 마음이 그 신문을 배달하면서 제 마음속에 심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다 보니까 그 후로 영국에 가서 공부를 하거나 또 다시 일본에 와서 신학교를 다니고 또 목회를 하고 히로시마에 가서 와카야마에 와서 정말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난 후로부터는 믿음이 주님 안에서 좋을 때든 힘들 때든 어려울 때든 좀 부끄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치유해 주신다. 그러면 그것을 주님께서 사용해 주시는 것을 매번 느끼면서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를 19를 우리가 지나면서도 그런 것을 많이 느낍니다. 주님, 이때도 주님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죠? 이때도 주님 저희들을 위해서 힘주시고 계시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구원으로 인도해 주신 그 예수님께서 지금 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지금 뭐하고 계세요? 그 혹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데 내 참 고생 되게 했다. 아픔도 되게 당했다. 창피함도 당했고 아주 정말 그거 할 짓이 뭐 아니야. 나 좀 쉴게. 여러분 그러고 아무 일도 안 하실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어떤 답을 주고 계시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성경에 보면 로마서 8장 34절에 로마서 8장 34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간구하고 기도하고 계신다 하는 것, 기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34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니, 죽으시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그리고 무엇을 하시느냐? 우리를 위하여 간구 중보기도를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전지전능하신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잖아요. 하나님의 속성을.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뭐예요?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삶에 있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과 베드로 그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언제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면서 우리를 선택한 아들, 딸로서 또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한번 누가복음 22장 33절 34절에 볼까요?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어요. 근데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그 저녁, 그 밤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그 일을 모릅니다. 그러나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 어디까지나 따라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늘날 모습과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주님, 언제까지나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뭘 어떻게 할지라도 저는 주님만을 믿고 가겠습니다. 우리 이런 고백하죠. 나 믿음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그 베드로의 그 고백을 볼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다 알고 계세요. 누가복음 22장 33절. 그가 말하되, 베드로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 들어가도 죽는 데까지 가는 것도 각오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34절에 예수님이 잘 아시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예언하는 거죠. 베드로야, 내가 예수님께서 네게 말하노니, 베드로 너에게 말하는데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 하는 겁니다. 세 번 모른다 하고 닭이 울겠다 하는 겁니다. 그게 너에게 보여준 징표라 하는 거죠. 나중에 베드로는 이것 때문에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희들하고 모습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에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오늘 저희들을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그리고 자녀 삼아 주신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내가 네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간구하고 있어. 그리고 네가 받은 상처, 내가 받은 그 부끄러움 내가 너 치유해 줄게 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위로의 말씀인지 몰라요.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에게도 똑같이 주님께서 대해 주시는 겁니다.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 시몬아 시몬아 베드로야 베드로 하는 겁니다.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하나님께 요구하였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네가 나를 부인하는 거, 그 현실 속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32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는 그 상처에서, 그 부끄러움에서 돌이킨 후에, 회복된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상처 있어요. 부끄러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파하게 하는 것 많아요. 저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서 치유되었을 때 나의 약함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감추려고 하지 않고 치유받은 것을 자연스럽게 나눌 때 많은 형제들이 세워짐을, 다시 회복되는 것을 목회자인 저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부끄럽지만 저는 주님에게 용서받은 것들 가끔가다 여러분들에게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잘나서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들도 삶을 살아가다 보면 베드로처럼 이렇게 참 넘어질 때가 참 많아요. 부끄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진 적도 참 많아요. 시련, 고통, 실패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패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시련, 고통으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셨어요. 주셔야 됩니다. 베드로 목사님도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 모르는 가장 부끄러운 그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고향 그 나사렛으로 갑니다. 그리고 고기 잡으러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본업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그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계속 묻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하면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내 마음 잘 안다 하는 거죠. 그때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하는 내 마음을 내가 잘 알아. 이러면서 다시 한번 사명을 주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도 나도 알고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상처를 입거나 우리가 정말 부끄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 우리 안에 그래도 저 주님 좋아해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나도 너를 사랑한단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에 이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오셔서 정말 십자가 앞에서 그 꽁지를 빼고 도망갔던 그 제자들이 베드로를 비롯해서 다시 회복되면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한 후에 베드로와 제자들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그게 사도행전 4장 19절의 얘기입니다. 주님이 치유해 주시니까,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니까 이렇게 담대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그때 국회의원들입니다. 정치가, 종교 지도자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너희들이 한번 판단해봐. 여러분, 이렇게 핍박 속에서도 옛날 같으면 도망갔죠. 그렇지만 치유가 되니까, 온전히 주님을 만나니까, 인격적으로 만나니까, 그리고 내 믿음을 위해서 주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믿음 떨어지지 않게 간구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나서 베드로와 제자들은 변한 겁니다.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지 않느냐, 이렇게 담대하게 말씀을 증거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5장 28절 29절의 말씀도 그래요. 28절, 5장 28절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가르치지 말라고 엄하게 금하였는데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전파하고 있다.
이 예수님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너희들이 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정치가와 종교 지도자들이 얘기합니다. 그에 대해서 29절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두 달 사이에. 그 부끄러움이 치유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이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감추지 마세요. 주님 앞에서는 감추지 말고 정말 그 상처받은 거 그냥 그대로 두지 마세요. 주님 안에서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용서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셨듯이 예수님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했어. 그런데 잊어버리지 않을 것은 네가 거기서 회복된 후에는 너와 비슷한 똑같은 고난과 역경을 겪고 있는 형제들을 굳게 하는 일에 좀 힘 좀 써주지 않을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주님 안에서 치유되었을 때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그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 정말 그대로 실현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하는 것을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주님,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오늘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가장 소중한 곳에 계시면서 나를 위해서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오늘 일주일간의 삶을 위해서 주님이 간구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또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오히려 회복시켜서 더욱더 강건하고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간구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신뢰를 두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한 주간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복된 자로서 한 주일간 주님을 찬송하면서 인격적으로 주님과 만나면서 감사하면서 부끄러움 숨기지 않고 주님께 내놓고 회복하고 치유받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섬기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아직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새 용기를 부어 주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시고 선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용기 있게 이 코로나19 속에서 담대하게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 감사를 드리옵니다. 예수님 소망 주신 거 감사하고 앞으로도 주님 항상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는 예수님을 사모하며 그리고 마음에 깊게 간직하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